<clears throat> 자, 이제 이거 해야죠. Article list도 이제 이렇게 단순하게 끝나지 않고, 네, 이런 식으로 바꿔야겠죠. Article list. 그 다음에 저는 몇 페이지인지 받아야 돼요. 자, 그럼 페이지 받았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articles라고 나오는데 저는 articles를 새로 하나 만들어 볼게요. 그러니까 뭐 할 거냐면은 여기 안에는 100개가 담겨 있단 말이에요. 이해되시죠? 100개가 담겨 있어요. 그 중에서 제가 이제 네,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. 잘 보세요. 자, from 잠깐만. 그래. From index를 정해야죠. 아, 맨 처음에 이거부터 정해야 됩니다. 자, 한 페이지에 몇 개 나오게 할까요? 한 페이지에. 이거 해야죠. Items in a page 라고 해서 할게요. 이게 뭐냐면 items count. 아이템의 개수다. In 뭐예요? A page. 한 페이지에서 나올 수 있는 아이템의 개수는 10개로 하고, 그 다음에 from index는 어떻게 할까요? From index는 page 마이너스 1 곱하기 이거죠. 그 다음에 take count는 이렇게. 자, 갑자기 이게 왜 나왔냐? 잘 생각해보세요.
Get. 잠깐만. 자, 이게 뭐냐면은 get articles는 뭐냐면은 이제부터 네, 달라고 할 거예요. 야, 게시물들 줘. 그 다음에 from index는 뭐냐면은 시작점이 시작점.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은 가져올 개수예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만들어야죠. 자, 요거는 뭘 받아야 돼요? From index. 그 다음 뭐 받아야 되죠? Take count, 가져올 count. 이렇게. 요건 int. 요것도 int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뭘 리턴해야 되죠? 이렇게. 아, 요거 빼야지. 그 다음에 그냥 쉽게 가보겠습니다. 쉽게. 여기서 reversed 빼고. 자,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실행해 보겠습니다. 어? 아. 자, 보이시나요, 여러분? Article list 2 하면은 현재 아무것도 안 나와요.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네, 요 녀석한테 맡겼더니 야, 내가 이거부터 이거까지 필요한데 좀 주겠니? 라고 했는데 얘가 우리한테 실제로 뭘 줬죠? 아무것도 안 줬어요. 그래서 전 여기다 일단 이거 한번 출력 한번 해볼게요. From index, 그 다음에 take count. 자, 다시 한번 실행. 제가 article list 1 해볼게요. 그럼 이게 뭐냐면은 뒤에서부터 해야죠. 네, 0부터 다시 한번 잘 보세요. 자, 요 뒤에 있는 이 10은 뭐냐면 그냥 10개 가져와 주세요 라는 거고, 이게 뭐냐면 0부터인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지금 게시물이 100개가 있죠? 그러면 리스트 뭐냐, 이게 0부터 99까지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우리가 가져와야 될 거는 뭐예요? 0부터 9까지 가져오면 안 되고 뭐부터 가져와야 된다? 99, 98, 97에서 몇 가지 가져와야 돼요? 90까지 가져와야 되죠. 왜냐하면 여러분 역순이라는 거 기억하세요? 역순. 네. 자, 그러면은 저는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간단하게 여기서 articles의 사이즈가 있을 거예요. 사이즈. 네. 마이너스 1을 할게요. 네. 마이너스 1을 하고 여기다가 from index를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네, 여기다가 start index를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end index를 쓰겠습니다. end index는 start index 마이너스 요거 마이너스 1. 한번 잘 나오는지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. 제대로 될라나 모르겠네. 해볼게요.
여기서 내가 하는 거죠. article list 1. 야, 1페이지만 줘 라고 하면은 얘는 우리한테, 죄송합니다. 플러스 1이 아니라 이렇게 해야지. 다시 다시 article list 1 하면 어떻게 되죠? 야, 99번부터 90번까지 줘 라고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article list 2 하면 뭐예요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article list 9 하면요? 이렇게 되는 거고, article list 10페이지 하면 뭐예요? 이렇게 나왔죠. 자, 이렇게 나왔으면은 한번 해볼게요. For 그 다음에 i in start index down to end index 까지 하고 println 하고 i 한번 출력해 볼게요. 1. 그러면은 네, 여기부터 여기까지 나오네요. 네, 요거를 담으면 돼요. 담아 볼게요. 저는 여기다가 네, val 한 다음에 뭐 할까요? 뭐하지? Filtered articles라고 해볼까요? 얘는 mutable list of article이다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add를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articles의 i 이렇게, 그 다음에 얘를 return을 합니다. 네, 한번 해볼게요. article list 1 하면 어떻게 나와야 되죠? 100번부터 이렇게 나와야 되죠. 그 다음에 article list 2 하면은 이렇게 되고 article list 3 하면 이렇게 되고, 이게 여러분 헷갈리니까 네, 게시물을 지금 몇 개 만들죠? 100개 만들죠? 100개를 한 5개 만들어 볼게요. 다섯, 아니야. 25개 만들어 볼게요. 25개. 다시 실행. article list 뭐다? 1 하면 어떻게 나오죠? 여러분 총 25개니까 맨 처음 어떻게 나와요? 25번부터 16번까지 나오겠죠? 그 다음에 article list 2페이지 하면 어떻게 나와요? 15번부터 또 이렇게 나오겠죠? 여기까지. article list 3. 이거 오류 날 것 같은데? 이건 오류 납니다. 이거는 오류 나요. 이거는 요거 해줘야죠. 만약에 end index가 0보다 작으면 end index는 0이다. 요거 한번 해줘야 돼. 그럼 여기 var이 되겠네. Article list 3 했을 때 딱 이렇게 나왔죠. 요거까지 제대로 됐네. 됐어요? 네. 게시물 리스트 페이징.